네, 반갑습니다. 위너스TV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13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오후 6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또 내일 5월 14일 수요일 주요 이슈 테마 종목들 추려볼 거예요. 오늘 지수 코스피는 0.04, 코스닥은 0.89 상승하면서 마감했는데 보면은 윗꼬리가 좀 나와있다, 그죠? 조금 내려오면서 고점 대비해서 좀 내려오면서 마감이 됐는데 지수 자체로는 나쁘지는 않은데 어저께 올려드린 부분 있죠. 대외적인 가장 큰 문제점, 변동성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악재, 이 관세 문제. 이게 일단은 미중 관세 전쟁이 90일 휴전에 돌입했다. 그 추가 협상을 진행을 할 것이다. 그래서 완화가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으로 미증시가 폭등을 했습니다. 나스닥이 4% 넘게 올랐는데 그거에 대비했을 때 약간 우리 시장은 요거에 대한 훈풍의 온도는 아직 닿지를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좀 특수성도 있죠. 지금 우리 조기 대선 중이라는 거. 정치 테마 쪽으로 돈이 좀 쏠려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건강한 투자를 이제 좀 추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금을 조금 공격적으로 활용하기가 좀 그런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금이 좀 그렇게 넉넉하지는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 주도 테마 같은 경우에는 로봇이랑 AI였어요. 로봇이랑 AI. 어저께 보자. 일단 AI는 정치 쪽에 넣기는 했었는데 요거 외적으로도 정치 쪽에 외적으로도 이슈가 있었고, 무엇보다 이제 로봇 쪽이 아침에 왔는데 뭐 이제 M&A 나선 삼성, 로봇 AI 인재 수혈 속도전 뭐 이런 내용도 있었고, 그래서 오늘 로봇도 상당히 좀 강했습니다. 삼성 M&A에 대한 또 이 무게감이 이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기억하시죠? 그거를 필두로 완전히 로봇 시장을 만들어버린 그런 이력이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걸로 인해서 오늘 로봇이 상당히 좀 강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뭐 정치였고요. 정치랑 뭐 개별주 위주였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되겠고, 그냥 오늘은 로봇 AI 이렇게 딱 정리를 하면 됩니다. 일단 기사 들어가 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 일단 정치입니다. 빼놓을 수는 없죠. 근데 엄청 뭔가 대단한 내용은 안 나오고 있는데 뭔가 또 묘한 분위기를 또 풍기는 게 있습니다. 자, 홍준표 지지자들이에요. 단상에 우르르 이재명 지지 전격 선언 이랍니다. 지금 그래서 이거 읽어보면은 기사를 이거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보면 지금 집안 싸움인 거예요. 먼저 우리의 취지를 먼저 말씀드리면 여기 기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저희들이 속했던 국민의힘이 사실은 우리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보수가 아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보수가 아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기막힌 거는 국민의힘 후보 김문수 후보를 찍은 게 정의가 구현된다. 이런 문구를 하더라. 뭐 이런 내용이 하여튼 집안 싸움이에요. 집안 싸움이고, 그래서 우리가 몸담은 그런 같은 뜻을 가진 국민의힘으로 인정하지 않는다. 그래서 역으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겠다. 이렇게 일단 됐고요. 일단 요걸로도 문제인데 실제로 지금 홍준표와 손을 잡네 마네. 글쎄요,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지금 국힘 측에서도 홍준표가 혹시라도 넘어갈까 노심초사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금 국힘 같은, 아니 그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후보로 딱 낙점이 되고 똘똘 뭉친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대선 활동 같은 경우에도 선거 활동 같은 경우에도 뭐 차질 없이 잘 되고 있는 듯 합니다. 근데 계속 국힘이 삐걱거리죠. 지금도 집안 싸움이다. 자, 밑에 볼게요. 대선 3주 앞인데 국민의힘 아직도 후보 교체 여진으로 집안 싸움 중이다. 이러면은 요것만 두고 봤을 때 사실상 조금 신뢰도가 많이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지금 이래가지고 될 일이냐고. 지금 조기 대선이고 대선까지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그죠? 게다가 지지율이 압도적이에요. 근데 지금 뭐 좀 따라잡기는 했던데, 오차범위 뭐 되게 따라잡기는 했던데, 그래도 상당한 지지율을 지금 가지고 있는 이재명 후보입니다. 어떻게 이기겠냐 이겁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또다시 이제 이재명 후보 쪽으로 좀 기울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김문수 후보 관련주들이 또 빠빠빠빠박 가다가 좀 빠지던데 또 한번 인물주 교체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재명 후보가 계속 정책적인 부분들을 톡톡톡톡톡 내뱉어요. 그때마다 시장이 와락가락 오락가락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런 정책주들 내일 또 익히 이제 이재명 후보가 뱉었던 뭐 정책적인 부분에 대한 그런 것들 순환이라든지 또 장중에 이재명 후보가 뭐 이렇게 탁탁 얘기를 하면서 선거활동 중에 뭐 얘기하면서 기사화가 되면서 또 이제 그쪽으로 돈이 쏠릴 수가 있다는 점, 요거 좀 인지는 하셔야 되고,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재명 후보 양곡법 개정 재추진 공약, 쌀 강제 남산 아닌 자율 감축 뭐 이런 기사, 양곡법 개정 이거는 뭐 있던 기사인데 요거 관련해 가지고 이제 우듬지팜, 네, 우듬지팜이 좀 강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면은 상당히 좀 이틀 동안 강하기는 했는데, 추가적으로 내일 하루 정도는 또 뭐 정책 쪽에 뭐 어떤 얘기가 안 나오고 뭐 인물주 움직이다가 또 통 하고 한 번 더 튈 수 있어 보이거든요. 오늘 오후에 수익을 본 종목이죠.
그러니까 이제 요거 일단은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인물주는 내일 뭐 이재명 후보 쪽으로 별일 없으면은 네, 이재명 후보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고 두 개 한 번에 넣을게요. 자, AI 그리고 로봇입니다. AI는 정책적으로 들어가죠. 양당에. 근데 그거 외적으로도 지금 기업 측에서도 네, 보면은 두산 physical AI 공략 지주사의 전담 부서 신설 장중에 나온 기사고요. 그리고 SK그룹 AI 반도체 인프라 사업 재편 뭐 54%가 AI 최우선, 한국기업 데이터 엔지니어링 소규모 팀 속속 만든다. 개미 때 이거 로봇 움직임 기사도 M&A 나선 삼성 로봇 그리고 뭐예요? AI 인재 수혈 속도전. 이렇게 지금 AI 쪽에 기사가 상당히 좀 많더라고요. 오늘 강하기는 했는데 워낙에 또 많이 강했죠. 그렇기는 했는데 충분히 며칠 동안 그렇긴 해요. 충분히 연속성을 조금 더 끌고 가려는 듯한 네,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퓨리오사 AI 관련주들 마찬가지고 너무 이제 과열되긴 했는데 그리고 이제 밑에 AI 관련주들 뭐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로봇 같은 경우에 또 삼성의 M&A 네, 요거 관련해서 오늘 유진로봇, 나우로보틱스 대금 상당히 잘 동반을 하고 상한가를 닫았습니다. 그래서 종목들은 조금 오늘 그냥 느낌 있었던 종목들로 클로봇, 시메스, 유진로봇, 로보로보, 나우로보틱스 특히나 이제 이 두 종목 유진로봇, 나우로보틱스 얘네들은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 네, 내일 연속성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프리장에서 엑스게이트가 자 뒤에 지금 보면은 와다다다다 올랐어요. 그죠? 상한가까지는 못 갔는데 거의 그 인근까지 올랐습니다. 요게 요 내용이에요. 엑스게이트 국내 최초 차세대 양자 VPN 상용화 성공, 708조 시장 선점 속 AI 방화벽도 1위 한다. 보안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뭐 지금 10회에서 한국첨단소재도 좀 오르고 관련된 양자 관련주들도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내일 또 돼봐야 알아요. 이 엑스게이트가 어떻게 자리를 잡고 있는지 따라서 좀 공략을 해볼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것인가 아닌가, 뭐 요걸 좀 결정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요런 내용으로 현재 요런 열기가 있다. 네, 프리장에서 자 관련주 요런 식으로 쭉 보시면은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우크라 재건. 오늘 뭐 그렇게 그닥 크게 움직이지는 못했는데 그렇다고 안 움직인 것도 아니에요. 트럼프 우크라 러시아 평화 협상에 참가 생각 중이다. 이거 뭐죠? 15일이죠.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이제 우크라 러시아 평화 협상 이거 일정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확정은 아니에요. 확정은 아닌데 일단은 이 젤렌스키 대통령과 푸틴, 네, 일단은 양국의 이제 그 수장이 직접 만나서 평화협상을 한다라는 게 일단 상당히 좀 의미가 있죠. 확정은 아닙니다. 15일에 될지 안 될지 몰라요. 근데 일단 이런 기대감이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도 뭐 참가를 해서 뭐 중재를 하던 같이 협상을 하던 뭐 요거를 좀 생각을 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기대감 토대로 뭐 내일 정도는 좀 중요하게 지켜볼 만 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우크라 재건까지 넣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자, 1순위. 자, 1순위는 기사가 좀 워낙에 좀 많았던 만큼 AI를 넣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정치도 넣어야겠죠. 접근하기는 지금 쉽지는 않은 상황인데. 그렇고 2순위. 네, 2순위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강했던 로봇을 넣고요. 그리고 재건 넣습니다. 양자 들어갈 줄 알았는데 재건이네. 양자는 내일 봐야 된다. 일단 엑스게이트 뭐 물론 전체를 아우를 수 있으면 아우를 수 있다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 일단 엑스게이트의 뭐 좀 단독적인 부분이 살짝 살짝 조금 있어서 이 종목이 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내일 좀 지켜볼 만한 그런 흐름일지 아닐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일단 여기까지이고요. 오늘 저희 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타파TV 멤버십 한 달 3만원입니다. 하루 1,000원. 자, 요거 충분한 이상의 그냥 하루만 들어와봐도 여러분들이 이거보다는 훨씬 몇 배 몇십 배 이상의 가치를 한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총 6종목이 수익이 났습니다. 중간에 시장 브리핑 당연히 해드리고요. 교육이 될 수 있을 만한 팁 같은 게 있으면은 간략하게 딱딱 남겨드립니다. 시장 흐름을 읽는 법들을 조금씩 잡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전 최신화된 기사. 자, 보여드릴게요. 자, 오전에 이렇게 최신화된 기사 올라옵니다. 5월 13일 화요일 언제 8시 18분에 올라왔네요. 그죠? 어떤 기사들이 올라왔을까요? 자, 어저께 있는 기사도 있지만 없는 기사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특히나 자, 요런 거. 네, 오늘 중요했죠. 그래서 오늘 순위가 바뀝니다. 큰 틀에서는 정치 쪽 집중하되 AI 로봇 보자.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어떤 종목이 나갔느냐? 나우로보틱스가 나갔습니다. 9시 4분에. 자, 나우로보틱스가 나갔고요. 오늘 나우로보틱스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네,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상한가를 갔고, 그리고 총 6종목의 수익이 있었다고 했죠. 자, 보시면 나우로보틱스 상한가, 그리고 IMBC 눌림으로 들어갔습니다. 사면 후속주로 들어갔고요. 로봇 주도 테마가 뚜렷하기 때문에 이 사면이라는 종목이 상당히 끼가 있어서 요걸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우듬지팜 눌림이었죠. 오후. 그리고 한국 PIM 오후 눌림이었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은 또 제 오후 라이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방에는 없으시면서 계실 텐데, 금액이나 이런 디테일한 대응이 안 되죠. 그냥 선만 그어드려요. 근데 방에서는 금액적인 부분이 나갑니다. 나가고요. 뭐 매수가가 다 나가요. 토모큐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유하고 있던 거 오늘 토모큐브 신고가 갈아치웠죠. 보자고요. 맨날 맨날 이렇게 좀 보여드릴 수는 없고 지루하실 것 같아서 실제로 있었던 거 여러분들 저기 그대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토모큐브. 네, 이런 식으로 신고가 갈아치웠죠. 보유하던 겁니다. 수익 크게 나왔고요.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거 없어요. 멤버십, 네, 타파 멤버십 가입하시고 010 2360 9542 여기로 문자로 유튜브 이렇게 멤버십이라 적고 유튜브 아이디, 네, 요거 남겨주시면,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시면 멤버십 전용 방으로 입장시켜 드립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많이 많이 찾아주시기 바라면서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